자, 홍식아, 여기 하나 뽑아봐. 뽑아보세요. 뽑아보세요. 순이가 뽑아볼까? 순이가 뽑아볼까? 알았어, 자. 뽑아봐, 얘들아. 뽑아보세요. 언니 먹지 말고 주세요. 주세요. 자, 순이가 고른 거. 아니야, 순이 앉아. 기다려. 옳지. 기다려. 기다리세요. 순이가 고른 거. 순이가 고른 겁니다. 자, 간식 먹어. 번호는 2번. 홍식아. 우리 홍식이는 누구? 아니야, 순이 앉아야지. 순이 앉아야지. 옳지. 홍식아. 홍식이가 골라주세요. 아이고, 다시. 순이야, <laughs> 기다려. 순이는 기다리세요. 홍식이 오빠 고르세요. 홍식아? 아, 하나 골랐어. 홍식이가 고른 거? 홍식이가 지금 하나 골랐어요. 나 고른 거 누나가 잠깐 보고 줄게. 자, 간식 여기 들어가 있던 거 간식. 자, 홍식이 번호는 <laughs> 8번, 8번입니다. 모두 감사합니다. 얘들아, 여기 봐봐. 감사합니다.